안녕하세요. 토이천국입니다. 오늘은 빅 움직이는 스피노사우루스 만들기에 대해서 리뷰 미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돌리면 움직여야 되고요. 움직이는 스피노사우루스와 백악기 공룡 10개가 들어있다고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칼을 이용해서 바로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뒷부분을 조심해서 이렇게요. 자, 이렇게 열어보시면 자, 이렇게 만들기 판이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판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그리고 만들기 책자가 이렇게 담겨 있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설명서를 보고 또 나중에 이렇게 배경판을 배경으로 백악기시대 배경 멋진 공룡들 다 만들면 이렇게 전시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도록 할게요. 먼저 돌림축 조립하기인데요. 이것을 이렇게 접으셔서 이렇게 해서 끼워주세요. 이쪽. 이렇게 끼워주시고 이거를 반으로 이렇게 접어주셔서 겹쳐주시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이 그림 순서에 맞게 끼워주시면 되는데요. 먼저 이 돌림축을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다리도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끼워주세요. 이렇게 해서 꼭 고정이 되게 끼워주시고, 그 다음에 옆에도 이렇게 다리를 넣으시고, 이렇게 해서 꼭 또 끼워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 몸통 부분을 이렇게 조립을 하셔서 이쪽 목 부분은 이렇게 목 부분을 이렇게 가운데 부분에 끼우시고, 그 다음에 이제 다리 한쪽은 이쪽, 한쪽은 이쪽 이렇게 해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쪽 구멍 부분에 이렇게 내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한쪽 이제 몸마저 다른 부분도 이렇게 끼워주시고, 이렇게 구멍에 맞게 끼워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얼추 나왔죠? 몸통하고 돌림축 조립을 해봤어요. 몸통하고 목을 조립할 건데 이렇게 등 부분에 홈에 맞춰서 끼워주세요. 이렇게 끼우고 끼우고 이렇게, 그 다음에 밑에 부분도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에 더 맞춰서 이렇게 넣어서 끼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12, 14를 이쪽에 이렇게 끼우시고, 그 다음에 또 이쪽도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를 가운데 이렇게 끼우라고 되어 있네요. 왼쪽 끼우고, 그 다음에 이쪽도 이렇게 끼우고. 이렇게 해서 몸통과 목을 조립해봤고요. 머리 조립하기인데요. 먼저 아랫부분. 자, 이렇게 해서 이쪽 부분을 아래에다가 이렇게 넣으라고 되어 있고, 자, 이렇게 아래 이렇게 끼우고, 이렇게 끼우고, 이렇게. 그 다음에 이쪽은 이쪽에 이렇게 끼우고, 이쪽은 이쪽에 이렇게 끼우고요. 자, 이거는 이쪽에 이렇게 끼우면 되네요. 이렇게 끼웠어요. 그리고 혀는 이렇게 말아서 이쪽에 넣으면 되군요. 이렇게 끼웠어요. 그 다음에 부분을 아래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이렇게 아래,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넣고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끼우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위에 부분 이렇게 또 만들어야 되겠네요. 이렇게 끼우고 또 이렇게 끼워서 형태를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이거를 위로 돼 있는 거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끼워주고, 가운데도 끼우고 이쪽도 이렇게 끼워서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위로 위 이렇게 돼 있는데, 우와, 끼우는 게 조금 어렵네요.
자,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띄웠는데 이렇게 하고 여기 부분을 이렇게 놓고 또 이쪽 부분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나요? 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끼웠습니다. 자, 한번 그러면 돌려볼까요? 자, 오, 오, 진짜 신기하다. 일단 기본적으로는 잘 조립이 된 것 같아요. 이제 나머지 부분 완성을 해볼게요. 제가 머리 조립할 때 이거를 하나 빼놓고 갔네요. 이거 먼저 끼우고 가야 되겠어요. 자, 이렇게 끼우고요. 그 다음에 27번이 이쪽에 이렇게 먼저 끼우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여기 또 끼우고, 이렇게 끼우고, 끼우고, 끼우면 되겠어요. 이렇게 끼우고, 자, 이렇게 단단하게 끼웠고요. 그 다음에 꼬리도 이렇게 먼저 끼우고, 그 다음에 이렇게 크로스해서 이렇게 끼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돌리는 손잡이 부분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먼저 이렇게 끼우고, 이거 제가 좀 반대로 했나봐요. 이게 아니고 그냥 하죠 뭐. 네, 이렇게 끼우고, 이쪽도 이렇게 끼우고, 이렇게 끼워서 돌리는 손잡이. 아까 이렇게 돌렸을 때 제가 와우 와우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배 부분, 이게 앞다리인가요? 배인가요? 자, 이렇게 해서 어디다 끼우나요? 이 밑에 부분에 끼운대요. 여기에 이렇게 끼우고, 그 다음에 이 다리를 어디나요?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끼우시고, 이제 반대로, 우와, 커서 돌리기도. 자, 이렇게 맞춰서, 홈에 맞춰서 끼워주시면 스피노사우루스, 우와, 우와, 돌리게 됩니다. 완성입니다. 와, 움직이는 빅 스피노사우루스. 자, 해볼게요. 팔도 이렇게 움직이고, 입도 이렇게 진짜 살아있는 것처럼 움직여요. 자, 그래서 빅 움직이는 스피노사우루스 만들기 대성공이 되겠습니다.
스티라코사우루스 맞춰볼게요. 자, 나머지는 상대적으로 아까 큰 스피노사우루스 만들기보다 쉬울 것 같아요. 이렇게 끼워주시면 되고, 이쪽도 이렇게 끼워주신 다음 이제 머리 부분은 이렇게 먼저 크로스해서 끼워주신 다음 이렇게 끼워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죠. 자, 이렇게 끼우고 나서 꼬리를 이렇게요. 끼워주시면 간단하게 스티라코사우루스 완성이에요. 얘는 오우라노사우루스 맞춰볼게요. 자, 형식은 다 비슷한 것 같아요. 아까 몸 만드는 것도 이렇게 끼우기만 하면 됐고요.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끼워주세요. 그 다음 머리 부분, 머리와 목 부분, 그리고 이 골판 같은 부분 이렇게 끼워주시고, 그 다음에 꼬리 이렇게 끼워주시면 간단하게 또 오우라노사우루스가 완성이 되었네요. 공룡은 에드몬토니아네요. 또 똑같이 접어주시고 끼울 부분에 이렇게 끼워주세요. 이렇게 끼워주시고, 그다음에 뒤쪽도 이렇게 끼워주세요. 그런 다음 머리 부분을 끼워주시고 꼬리 부분도 끼워주시고, 그 다음에 옆에 날카로운 뼈라고 해야 되나요? 뿔 같은 게 옆에 이렇게 특이하게 달려있는 공룡 에드몬토니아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자, 그 다음에는 이구아노돈이에요. 자, 접을 땐 접고 해서 끼워주시고, 자, 또 이렇게 끼워서 몸통을 완성시켜 주신 다음에 머리 부분을 이렇게 끼워주시고 꼬리 부분을 이렇게 끼워주시면 간단하게 또 이구아노돈 완성되었네요. 공룡은 아마르가사우루스 접어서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끼우고 또 이렇게 앞부분 이렇게 접어서 끼워주시고 머리 뒷부분을 이렇게 끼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게 둥치느러미 부분, 이렇게 꽂는 것이 맞나요? 아, 이거 거꾸로 됐네, 거꾸로. 좀 이상하다. 목이 여기가 아니었고 이쪽 부분이었어요. 이렇게 하고 지느러미 부분을 이렇게 맞죠? 맞죠? 이렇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꼬리 부분을 이렇게 끼워주시면 아마르가사우루스 이렇게 완성이 되었어요. 이번에는 스피노사우루스 골격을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 무슨 꼬리 부분을 먼저 해볼까요? 자, 이렇게 꼬리 부분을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끼운 다음 여기다가 쏙 끼워주래요. 자, 이렇게 꼬리 부분, 그 다음에 앞발 부분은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끼워서 이 몸통이랑 머리 있는 부분에 이렇게 끼워주세요. 그 다음에 다리 부분은 이렇게인가요? 이렇게 됐는데 이거를 가운데에 이렇게 끼우래요. 일단 이렇게 끼우고 그 다음에 이쪽에 이렇게 끼워주시고 아까 만들었던 꼬리도 이렇게 넣는 거군요. 그러니까 이게 잠깐만요. 이렇게 떼서 먼저 이렇게 여기를 가운데를 이렇게 끼워서 이쪽에 하나 먼저 끼우고 그래야 되겠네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기를 양옆에 이렇게 끼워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위에 뼈들 이렇게 하나 끼우고, 또 그 다음 이렇게 끼우고, 세 번째 것도 이렇게 끼우고, 네 번째 것도 이렇게 끼우면 스피노사우루스 골격이 완성이 되었네요. 작은 공룡들과 풀숲, 그리고 아기 스피노사우루스와 공룡알은 쉬워서 제가 이렇게 미리 만들어서 이렇게 가져왔고요. 자, 여기까지 모든 시연을 마치고 이제 나머지 배경판에 한번 꾸며볼게요. 자, 지금까지 움직이는 빅 스피노사우루스 만들기에 대해서 리뷰 및 시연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에는 또 다른 장난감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저희 토이천국 채널 구독, 좋아요, 공유, 알림 버튼 꾹 눌러주신 거 잊지 마세요.